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때를 잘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의 오심의 때가 점점 가까웠음을 알고 주님의 오실 길을 깨어 준비하는 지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 가지 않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영생을 향해 살아가는 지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자, 잘했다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성령님을 통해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 뒤로 여섯 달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몹시 놀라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궁금히 여겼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수태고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어느 날 천사의 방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천사로부터 한 아기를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보통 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고 장차 다윗의 왕위를 물려받을 아이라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 일은 쉽게 믿어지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 정혼을 했을 뿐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처녀인 마리아가 임신한다는 것은 매우 당혹스러운 소식이었고, 또한 이 마리아의 이러한 성령 잉태를 믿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큰 비난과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매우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천사가 두려워 떠는 마리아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삼십 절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는 역설적으로 마리아가 얼마나 이 소식이 그 처음 듣는 상황에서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는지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말 누구나 이 마리아와 같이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처리에, 처리에 놓인다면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마리아는 그 두려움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오히려 그것을 비천한 자이니 주님의 뜻대로 하옵사라는 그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상황을 지난 후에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긴장감 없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나름대로 그 소식의 소식을 듣고 매우 그 소식을 듣고 매우 당혹스럽기에 천사에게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고 묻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는 두 가지 이야기를 해줍니다. 첫째로 이 일이 가능한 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녀를 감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두 번째 이유는 늙어서 임신을 할 수 없는 여자라 불리던 엘리사벳도 이미 육 개월 전에 세례자 요한을 임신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그 말을 믿고 고백하며, 믿음에 고백하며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과 역사에 두렵고 황망하고 어찌할 줄을 몰랐지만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하나 질문하고 또 의심을 깨뜨리고 넘어, 넘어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자 마리아는 이러한 위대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리아와 같은 이 작지만 자기의 상황이 위험에 놓일 것을 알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러한 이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의, 주님의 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고백함을 통해 하나님의 세상이 또 예수 그리스도가 육을 입고 이 땅에 오는 성육의 사건, 성탄의 사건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짧은 생각과 제한된 경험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왜 일어났는지 또 이런 일을 왜 나에게 요구하는지 우리는 한사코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천사를 통해 마리아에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두려웠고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의심이 들었지만 마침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나아갈 때 그는 자신의 두려움을 내려놓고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한계로 갇혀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한 그 마리아와 같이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들을 찾고 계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 땅의 의와 평화, 공평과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세상의 역사를 이뤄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방관의 역사가 아니라 이 역사 가운데 언제든지 임하셔서 하나님의 구원과 공평과 정의, 사랑과 평화의 역사를 이루시는 역사입니다. 그 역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보았고 믿음의 사람들이 그 역사를 향해 순종했기 때문에 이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도 우리의 생각이 짧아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 역사를 뚫고 임하고 있음을 알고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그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써가시는 생명과 구원, 평화와 정의의 역사 속에 함께하는 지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의 역사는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 귀한 역사 속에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그 역사를 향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눈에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미리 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써가시는 그 생명 살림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으며 그 역사의 주인공 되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먼 훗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개입하셨는지 그 역사의 증인되게 하시고 그 복음의 말씀에 증인되어서 그 절망과 어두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빛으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런 사명자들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진리 가운데 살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